문재인 정부 출범 이틀째를 맞고 있습니다. 탈권위 행보가 눈에 띄는데요. 출근길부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석호 기자. 문재인 대통령 지금 홍은동 자택에서 출퇴근을 하는데 오늘은 또 주민들과 셀카까지 찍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 청와대 관저가 완전히 인테리어가 되지 않아서 오늘로 이틀째 홍은동에서 청와대로 출근하는 이틀째 날입니다. 오늘도 한 아홉 시쯤 집을 나섰는데요. 저 화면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문재인 대통령과 주민들이 같이 셀카를 찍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 빌라 단지 입구에 지지자들을 발견하고는 문재인 대통령이 갑자기 방탄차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주민들한테 다가가서 악수를 하면서 인사를 나누는 예전 대통령에게서는 보지 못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주민 여러분 불편하셨죠? 제가 여기서 사느라고 여러분들께 뭐 취재 차량도 많이 왔다 갔다 해서 많이 불편하셨죠? 이렇게 하면서 셀카 요청에도 오, 잘 찍으셨네요. 이렇게 응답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저런 모습이 좀 더 국민에게 다가가겠다. 이러한 문재인 대통령의 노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현수 기자.
네.
문재인 대통령 취임 전부터 광화문 대통령 되겠다라고 계속 공언을 해왔는데 홍은동 출퇴근이 미리 연, 예행 연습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네, 저도 그런 느낌을 살짝 받았는데요. 사실 대통령이 정상적으로 정권 이양이 되면 이렇게 출퇴근을 한다는 건 상상을 할 수가 없는데요. 우선 이 뭐 관저 때문이긴 하지만 홍은동 자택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그 이후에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 광화문 대통령 되겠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을 좀 예행 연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특히 뭐 구중 궁궐에서 탈피해야 한다라는 취지로 본다면 사실상 지금 벌써 홍은동 자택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이렇게 주민들을 만나고 또 퇴근을 하면서 또 만나고 이런 부분이 벌써 이미 약간은 그 기존 관저 또 구중궁궐이라고 했던 청와대 그 단점을 좀 탈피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강병규 기자. 그런데 네. 어젯밤에 홍은동 자택으로 퇴근한 문재인 대통령, 자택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잖아요.
네.
그런 시설까지 다 갖춰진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오후 열 시 반이었습니다. 외국 수반과의 첫 통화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 열 시 반에 이제 직접 청와대 유선 전화기로 통화를 했는데 이 당선 직후 홍은동 자택에다가 이 전화기를 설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는 이제 뭐 미국의 공식 초청을 하겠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니까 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특사를 보내겠다라면서 환담을 좀 나눴던 건데요. 이, 그러면 보안은 이런 유선 전화기를 집에서 썼으면 보안은 어떻게 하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이 설치된 이 전화기가요, 암호화가 된 그 비화기, 그러니까 암호화된 전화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보안에는 이상이 없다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 비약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외부에서 도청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당선 직후에 문재인 대통령 자택에 설치가 됐는데요. 뭐 문재인 대통령만 이렇게 자택에서 출근한다고 설치되는 게 아니라 그 전에도 대통령이 당선인이 되면 당선인의 자택에도 바로 비화기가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일이 있거나 급한 일이 있을 때 바로 핫라인으로 전화 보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비화기가 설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최석호 기자.
예.
그런데 이 홍은동 자택이 계속 언론에 오르내리면서 여기 이 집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부동산 문의도 늘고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지난 총선에 문재인 그때 당시에는 대표였죠. 그 집에 찾아가 봤습니다. 홍은동 집에 찾아가 봤는데 그리 크지 않은 빌라입니다. 그리고 이게 과연 누구 명의로 돼 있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어, 김정숙 여사의 명의로 돼 있습니다. 이 집은 약 한 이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고요. 그 전체 규모는 사 층 건물 세 개 동, 그러니까 팔십팔 세대밖에 안 되는 조그마한 빌라입니다. 그 준공은 이천이 년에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새로운 뭐 빌라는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요즘에 부동산 문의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그렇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뭐 실제로 부동산 문의가 늘곤 있지만 가격이 오를까에 대해서는 또 부동산 관계자들이 좀 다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선 현재 나와 있는 매물도 없고 이 동네 자체가 뭐 투자를 목적으로 이렇게 건물을 사는 데가 아니라 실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우선 현재로선 대통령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해서 매물이 있느냐라고 물어오는 건수는 많아졌지만 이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게 업계 관계자의 설명이었습니다.
여러 관심들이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국민들과의 격이 없는 스킨십 정말 보기 좋은데요. 근데 계속 저런 방식이면 경호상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당선 전에 가졌던 저희 정치데스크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렇게 그 해법을 내놨었는데요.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퇴근하고 저녁거리 위해서 마트에서 장보고 직접, 직접 줄 서서 기다리고 자기 돈으로 직접 결제하고 이런 거 보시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이제는 우리도 그렇게 국민 속에서 국민과 함께 할 수 있는 대통령 시대를 열어야 되고, 경호도 지나치, 지금까지 경호가 너무 지나치게 경직합니다. 이제는 국민들과 대통령 사이를 가로막지 않는 그런 부드러운 경호로 바뀌어야 되고, 교통도 신호만 제대로 조정하면 교통 흐름 전혀 차단하지 않고 안전하게 다 예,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부드러운 경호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근데 이현수 기자, 경호팀에서 굉장히 난감한 문제 아닌가요?
네. 그렇죠. 뭐 경호팀 관계자들이 항상 브이아이피 경호를 할 때 그 브이아이피가 더 부드럽고 그 국민들에게 더 다가갈 때 가장 힘든 사람들이 경호원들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뭐 국회에서도 그렇고 밖에서 시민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대열을 이탈해서 이동하려는 모습을 보여서 그 김경수 그 선대위 대변인이 막 이렇게 붙잡는 사진도 포착이 됐는데요. 네, 이 장면입니다. 지금 뒤에 경호원 모습도 보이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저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김경수 대변인이 당황하면서 이렇게 우선 붙잡고 있습니다.
김경수 의원 얼굴이 굉장히 좀 <laughs> 인상적이네요.
네, 난감함이 묻어나죠.
네네.
특히 뭐 대통령 경호 같은 경우는요. 대통령이 가는 곳 한 곳 한 곳뿐만 아니라 그 도로 밑에 하수구까지 다 안전한지 확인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모든 동선 짜여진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만약에 저렇게 바로 이탈을 하게 되면 정말 경호원들은 사색이 된다고 합니다.